안녕하십니까. 전종희 목사입니다. 십일월 이십이일 화요일 매일 성경 묵상입니다. 다니엘 십 장 십 절로 이십일 절입니다. 한 손이 있어 나를 어루만지기로 내가 떨었더니 그가 내 무릎과 손바닥이 땅에 닿게 일으키고 내게 이르되 큰 은총을 받은 사람아, 사람 다니엘아, 내가 너에게 이르는 말을 깨닫고 일어서라. 내가 너에게 보내심을 받았느니라 하더라. 그가 내게 이 말을 한 후에 내가 떨며 일어서니 그가 내게 이르되 다니엘아, 두려워하지 말라. 너가 깨달으려 하여 너의 하나님 앞에 스스로 겸비하게 하기로 결심하던 첫날부터 너의 말이 응답받았으므로 내가 너 말로 말미암아 왔느니라. 그런데 바사 왕국의 군주가 이십일 일 동안 나를 막았으므로 내가 거기 바사 왕국의 왕들과 함께 머물러 있더니 가장 높은 군주 중 하나인 미가엘이 와서 나를 도와주므로 이제 내가 마지막 날에 너의 백성이 당할 일을 너에게 깨닫게 하려 왔노라. 이는 이 환상이 오랜 후의 일임이라 하더라. 그가 이런 말로 내게 이를 때에 내가 곧 얼굴을 땅에 행하고 말문이 막혔더니 인자와 같은 이가 있어 내 입술을 만진지라. 내가 곧 입을 열어 내 앞에 서 있는 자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주여, 이 환상으로 말미암아 근심이 내게 더함으로 내가 힘이 없어졌나이다. 내 몸에 힘이 없어졌고 호흡이 남지 아니하였사오니 내 주의 이 종이 어찌 능히 내 주와 더불어 말씀할 수 있으리까 하니, 또 사람의 모양 같은 것 하나가 나를 만지며 나를 강건하게 하여 이르되 큰 은총을 받은 사람이여, 두려워하지 말라. 평안하라, 강건하라, 강건하라. 그가 이같이 내게 말하매 내가 곧 힘이 나서 이르되 내 주께서 나를 강건하게 하셨사오니 말씀하옵소서. 그가 이르되 내가 어찌하여 너에게 왔는지 너가 아느냐. 이제 내가 돌아가서 바사 군주와 싸우려니와 내가 나간 후에는 헬라의 군주가 이를 것이라. 오직 내가 먼저 진리의 글에 기록된 것으로 너희에게 보이리라. 나를 도와서 그들을 대항할 자는 너희의 군주 미가엘 뿐이니라. 아멘. 오늘은 하나님께 응답을 받고자 한다면 다니엘처럼, 하나님께 응답을 받고자 한다면 다니엘처럼 이라는 제목으로 묵상 나눔을 갖겠습니다. 본문을 읽고 묵상을 했지만 뚜렷한 어떤 교훈이라든가 받을 만한 어떤 내용들이 잘 안 잡힐 때 힘들고 그냥 오늘은 이 정도 하고 마쳐야 되겠다 이런 생각 가지기가 쉽죠. 특별히 다니엘서를 읽으면서는 더 그런 느낌을 또 받을 수 있는 성도들이 또 그리스도인들이 많을 것입니다. 뭐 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어, 내 실력으로 묵상하는 건 아니니까요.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 그런 목사된 측면에서 오늘 묵상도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뚜렷하게 나눌 만한 내용을 또 가지기가 쉽지가 않았습니다만은 특별히 그럼에도 불구하고 특별히 십이 절을 묵상을 집중적으로 해봤습니다. 이미 앞에 있는 내용, 이 환상과 이루어지는 이 일련의 내용 속에서 이 고레스 왕 삼 년에 주어졌던 이 내용, 큰 전쟁에 관한 것이라는 내용인데, 큰 전쟁이니까 뭐 한 제국이, 한 권력이 물러나고 그 싸움에 때문에 또 다른 새로운 권세자들이 등장하고, 또 오늘 본문을 보니까 또 미가엘이 등장하고 하나님의 천사장이 아마 그럴 것 같아요. 그러한, 어, 하늘의 세력들이 또 다니엘을 돕는, 또 실제로 어떤 하나님의 뜻을 대적하는 세력들과의 싸움을 통해서 무언가가 진척되고, 이런 큰 전쟁, 싸움에 대한 내용을 바탕으로 두고 있는 환상이기 때문에 한 인간으로서 다니엘이 이 환상을 봤을 때 무섭고 뭔가 압도당하고 자기가 도저히 감당할 수 없기 때문에 온몸이 힘이 빠지고 마치 자기가 감당할 수 없는 짐을 지고 가다가 힘이 떨어져서 쓰러지듯이, 쓰러지듯이 정말 기력을 다 잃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 다니엘에게 드디어 그 환상에 대한 것들의 뜻을 깨닫게 해주려고 하늘에서 파송된 존재들이 왔고, 그 사람들이 다니엘에게 그 환상의 뜻을 깨닫게 하고 또 그를 다시 회복시키는, 영육의 강건함을 회복시켜 주시는 장면을 보게 되는데, 정말 우리가 보통의 삶에서는 경험할 수 없는 그러한 일들이 막 복합적으로 등장하는 것 같아서 난해한 점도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서 오늘 본문을 보면서 특별히 십이 절을 주목해서 본 것은 이렇습니다. 그가 내게 이르되 다니엘아 두려워하지 말라. 너가 깨달으려 하여 너의 하나님 앞에 스스로 겸비하게 하기로 결심하던 첫날부터 너의 말이 응답받았으므로 라고 되어 있습니다.
너 응답, 그렇게 네가 하나님을 알, 뜻을 알려 하고 또 그렇기 위하여 그 뜻을 받, 그러한 응답을 받기 위하여 너가 스스로 겸비하여 결심하고 이 뜻을 알고자 한 그 첫날부터 너의 그러한 간구, 너의 뜻이 전달받고 응답받았다. 즉 알려주겠다는 결정이 났다. 하지만 그런데 이미 그러한 응답 주기로 결정이 났지만 그 응답을 너에게 전달하는 과정 속에서 시간의 지체들이, 시간 차이가 발생했다는 거죠. 그러한 것들을 방해하는 세력들이 있어서 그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데 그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에 미가엘이 와서 도와줌으로써 그러한 부분들이 해결됐다는 걸 보면 우리가 명확하게 알 수 있는 영역은 아니지만 분명히 우리를 도와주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도와주는 영적 존재들이 있고 또 그것을 방해하는 또 다른 영적인 방해꾼들이 있다는 것. 우리가 보이는 이 눈에 보이는 이 현실의 세계에서의 권력과 어떤 것들로만 드러나 있는 부분만 있는 게 아니라 그 이면에 더 강한 이러한 세력들 간의 충돌이 있는 것도 분명하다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그런 것들 때문에 지체가 되었을 뿐이지 이미 너의 그러한 간구는 하나님께 들은 바 되고 거기에 대한 응답으로서 주어지는 것들이 결정되었다 하는 거죠. 그래서 어, 너에게 그 뜻을 깨닫게 하고 너가 알고자 하던 그거를 어, 너에게 응답하고 또 그 과정 속에서 너, 너가 온몸이 기운이 잃고 감당이 안 돼서 힘들어하는데 그 부분도 회복시켜 주려고 왔다는 거죠. 이미 결정되었다는 거죠. 이런 걸 보면서 아, 하나님께 응답을 받고자 한다면 다니엘처럼 하면 되겠다. 다니엘이 좋은 모델을 보여주는구나. 이미 앞에서도 뜻을 정한 인생 이런 걸 통해서 다니엘이 정말이지 이 세상에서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패역한 세대에서 변함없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데에서 필요한 그러한 신앙의 자세 이런 것들에 큰 교훈을 주었는데 오늘도 마찬가지다 생각합니다. 하나님께 응답을 받고자 한다면 오늘의 다니엘처럼 하는 것도 큰 도움이 되고 모범이 될 것 같습니다. 첫째는 사모해야 한다. 알고자 깨달으려 할 때 하나님을, 하나님이 나를 향한 뜻을 알고자 해야 되고, 또 하나님 주신 그런 복을 깨달았을 때 그 복을 받고자 해야 되고, 그냥 욕심과 욕망의 투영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런 은혜를 주시는 분이고 그런 뜻을 우리에게 알리시는 분이고, 이런 하나님 쪽에서부터 나오는 어떤 것이 있다면 그것들을 알고자 또 받으려 사모하고 또 적극적으로 행해야 한다. 둘째, 그렇기 때문에 그 하나님이 주시는 것들을 받고자 하는 자로서 취해야 될 가장 좋은 행동은 스스로 겸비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그런 결정을 하는 마음의 중심을 가지는 것이죠. 그런 점에서 교만함은 절대 안 된다. 내가 의롭기 때문에, 내가 똑똑하기 때문에 이런 자세로 접근하지 말고, 부족하지만 알고 싶으니까 주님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깨닫게 하옵소서, 그 은혜를 주옵소서, 그 복이 꼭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복을 주여 내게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거기에 걸맞는 겸비함을 스스로 갖추는 것이 중요하겠다 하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어려운 지점이 있지만 오늘의 이러한 다니엘의 모습, 그것에 대하여 전달해주고, 그렇기 때문에 그날부터 응답되었다고 말하는 이러한 내용을 가지고 묵상을 해본다면 또 오늘의 우리에게 주는 교훈들을 잘 가질 수 있고 적용점도 찾을 수 있으리라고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이 우리 모두에게 이런 지점에서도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의 말씀 속에서도 주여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